상윳따 니까야 제일 주제 천신 상윳따 제칠 장 짓누름 품. 이름경. 천신, 무엇이 모든 것을 짓누르고 무엇보다 더 나은 것 없습니까? 어떤 하나의 법이 모든 것을 지배합니까? 세존, 명칭이 모든 것을 짓누르고 명칭보다 더 나은 것이 없노라. 명칭이라는 하나의 법이 모든 것을 지배하노라. 마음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인도되고 무엇에 의해 끌려다닙니까? 어떤 하나의 법에 의해서 모든 것은 지배됩니까? 세존, 마음에 의해 세상은 인도되고 마음에 의해 끌려다니노라. 마음이라는 하나의 법에 의해 모든 것은 지배되노라. 가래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인도되고 무엇에 의해 끌려다닙니까? 어떤 하나의 법에 의해 모든 것은 지배됩니까? 세존, 갈애에 의해 세상은 인도되고 갈애에 의해 끌려다니노라. 갈애라는 하나의 법에 의해 모든 것은 지배되노라. 묶음경. 천신, 무엇이 세상을 묶으며 무엇이 그것의 걸음걸이입니까? 무엇을 버려야 열반이라 불리게 됩니까? 세존, 즐김이 세상을 묶으며 일으킨 생각이 그것의 걸음걸이니라. 갈애를 버려야 열반이라 불리게 되느니라. 속박경. 천신, 무엇이 세상을 속박하며 무엇이 그것의 걸음걸이입니까? 무엇을 버려야 모든 속박을 자르게 됩니까? 세존, 즐김이 세상에 속박하며 즐김이 세상을 속박하며 일으킨 생각이 그것의 걸음걸이니라. 갈애를 버려야 모든 속박을 자르게 되느니라. 핍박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핍박받고 무엇에 의해 에워싸여 있습니까? 어떤 쇠살에 꿰찔려져 있으며 무엇에 의해 항상 불타고 있습니까? 세존, 죽음에 의해 세상은 핍박받고 늙음에 의해 에워싸여 있느니라. 갈애의 쇠살에 깨찔려져 있으며 욕구에 의해 항상 불타고 있느니라.
올가미에 걸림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올가미에 걸려있고 무엇에 의해 에워싸여 있습니까? 무엇에 의해 세상은 닫혀 있으며 어디에 세상은 확립되어 있습니까? 세존, 갈애에 의해 세상은 올가미에 걸려있고 늙음에 의해 에워싸여 있으며 죽음에 의해 세상은 닫혀 있으며 괴로움 속에 세상은 확립되어 있느니라. 닫힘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닫혀 있으며 어디에 세상은 확립되어 있습니까? 무엇에 의해 세상은 올가미에 걸려 있고 무엇에 의해 에워싸여 있습니까? 세존, 죽음에 의해 세상은 닫혀 있으며 괴로움 속에 세상은 확립되어 있느니라. 갈애에 의해 세상은 올가미에 걸려 있고 늙음에 의해 에워싸여 있느니라. 소망경. 천신, 무엇에 의해 세상은 묶여 있고 무엇을 길들여서 벗어납니까? 무엇을 버려야 모든 속박을 끊습니까? 세존, 소망에 의해서 세상은 묶여 있고 소망을 길들여서 벗어나느니라. 소망을 버려야 모든 속박을 끊노라. 세상경. 천신, 무엇에서 세상은 생겨났고 무엇에서 친교를 맺습니까? 무엇을 취착하여 세상은 전개되며 무엇에 세상은 시달립니까? 세존, 여섯에서 세상은 생겨났고 여섯 때문에 친교를 맺느니라. 여섯을 취착하여 세상은 전개되며 여섯에 세상은 시달리느라. 제칠 장 짓누름품이 끝났습니다. 일곱 번째 품에 포함된 경들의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름, 둘째, 마음, 셋째, 갈애, 넷째, 묶음, 다섯째, 속박, 여섯째, 핍박, 일곱째, 올가미에 걸림, 여덟째, 닫힘, 아홉째, 소망, 열 번째, 세상, 이러한 열 가지입니다.